할아버지 김, 70세쯤 되신 분으로 얼굴은 험악하지만 머리는 백발이 드문드문한 분이셨어요. 깊게 패인 주름은 고된 삶을 말해주는 듯했죠. 낡은 셔츠와 구멍이 여러 개 난 삿갓은 그의 처지를 더욱 안타깝게 만들었어요. 추운 날에는 몸을 움츠리며 다니셨고요. 동대문 시장 사람들은 그를 김노숙자라고 불렀지만 가난해도 언제나 온화한 태도를 유지하셨어요. 누가 뭘 주면 감사히 받았고 불평하거나 요구하는 법이 없었죠. 할아버지 김은 예전에 가족이 있었지만 오래전에 헤어졌다고 하셨어요. 두 아들은 모두 고향을 떠나 서울로 갔지만 소식이 끊겼다고요. 할아버지 김은 그들을 탓하지 않고 구걸한 돈으로 조용히 살아가셨죠. 그렇지만 할아버지 김은 인간미를 잃지 않으셨어요. 빵이나 죽을 다른 노숙자들과 나누는 모습을 자주 볼 수 있었죠. 할아버지에게는 아무리 힘들어도 따뜻한 마음은 잃어선 안 되는 것이었어요. 할아버지 김이 앉아있던 곳에서 멀지 않은 곳에 솟을대문이 멋진 푸른색 대저택이 있었어요. 그곳은 박성 씨와 이하나 씨 부부의 집이었죠. 돈 많고 바쁜 부부였는데 5살 딸 민지를 유난히 아끼면서도 늘 일 때문에 가정부에게 맡기는 경우가 많았어요. 민지는 활발하고 눈이 크고 피부는 하얗고 인형처럼 예쁜 옷을 입고 다녔지만 늘 외로움을 느꼈어요. 부모님은 딸을 사랑했지만 너무 바빠서 같이 놀아줄 시간이 없었죠. 민지는 가정부를 피해 집 주변 골목을 탐험하는 것을 좋아했어요. 순수하고 호기심 많은 민지의 모습은 조용히 살아온 할아버지 김과는 정반대였죠. 겉으로 완벽해 보이는 민지 가족은 내면적으로는 꽤 거리가 있었어요. 부모님은 민지를 사랑하지만 육아와 사업을 두고 자주 다투셨죠. 박성 씨는 돈을 버는 것이 딸의 미래를 보장하는 것이라고 생각했고 이하나 씨는 육아와 사업을 병행하는 데 힘겨워했죠. 한편 할아버지 김은 전혀 다른 갈등을 겪고 있었어요. 다툴 상대도 신경 쓸 상대도 없었죠. 그의 하루하루는 마치 다리 밑을 흐르는 강물처럼 단조로웠고 외로움은 그의 유일한 친구였죠. 이처럼 서로 관련 없어 보이는 사람들이 운명의 장난처럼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만나게 되었어요. 어느 날 아침 할아버지 김이 나무 그늘 아래 조용히 앉아 있었을 때 갑자기 아이의 맑은 웃음소리가 들려왔어요. 좁은 길 쪽을 보니 민지가 노란 나비를 쫓아 뛰어다니고 있었어요. 레이스 달린 하얀 원피스를 입고 양갈래로 묶은 머리는 마치 작은 천사 같았죠. 할아버지 김은 미소를 지었어요. 오랜만에 아이의 밝은 모습을 보셨거든요. 하지만 민지가 큰 길가로 달려오는 것을 본 할아버지의 미소는 곧 사라졌어요. 트럭과 오토바이들이 쌩쌩 지나가는 위험한 곳이었으니까요. 얘야, 길로 나오면 안 돼. 할아버지 김은 크게 소리쳤지만 민지는 듣지 못하는 듯 했어요.
작은 아이는 계속해서 달려갔고 위험이 바로 코앞에 다가온 것을 모르는 것 같았죠. 할아버지 김은 황급히 일어나셨어요. 낡은 다리는 아팠지만 머릿속에는 저 아이를 구해야 한다는 생각밖에 없었어요. 민지의 맑은 웃음소리가 골목에 울려 퍼졌어요. 민지는 나비를 쫓아 정신없이 뛰어갔고 집을 나와 큰 길 쪽으로 가고 있다는 사실을 몰랐어요. 큰 길은 넓지 않았지만 차들이 쌩쌩 다니는 위험한 곳이었죠. 트럭과 승용차들은 줄지어 지나가며 시끄럽고 위험한 분위기를 만들었고요. 나비가 차도 한가운데에 앉자 민지는 더 호기심을 가졌어요. 민지는 미소 지으며 반짝이는 눈으로 흥미로워하며 흰색 선을 넘어갔어요. 주변을 전혀 살피지 않았죠. 그때 멀리서 검은색 고급 자동차가 달려왔어요. 엔진 소리가 도로 위에 울렸고 운전하는 젊은 남자는 휴대폰을 보느라 앞을 보지 못하고 있었어요. 2월 2일 할아버지의 영웅적인 행동은 시작되었죠. 할아버지 김은 위험을 먼저 알아챘어요. 민지가 차도로 가까워지는 모습을 보자 낡은 눈빛이 불안하게 빛났죠. 가슴이 쿵쾅거렸어요. 얘야, 돌아와. 할아버지 김은 소리쳤지만 그의 목소리는 차 소리와 바람에 묻혀버렸어요. 할아버지 김은 아픈 다리를 억지로 움직이며 골목길에서 뛰쳐나왔어요. 몸은 불편했지만 마음은 그 어느 때보다 빨랐죠. 차가 몇 미터밖에 남지 않았을 때 할아버지 김은 망설임 없이 길로 뛰어들어 민지를 안아들고 차도에서 벗어나게 했어요. 쿵! 차는 급정거했지만 완전히 멈추지 못하고 할아버지 김의 다리를 살짝 스쳤어요. 할아버지는 쓰러졌지만 민지를 꼭 안고 놓지 않았죠. 사람들이 몰려들었고 몇몇은 할아버지와 민지를 도우려 달려왔어요. 할아버지는 길에 쓰러져 헐떡거렸고 민지는 겁에 질려 울고 있었어요. 한 여자가 급하게 물었어요. 괜찮으세요? 다리에 피가 나요. 하지만 할아버지 김은 대답하지 않고 민지에게만 집중했어요. 머리를 쓰다듬으며 물었어요. 괜찮니? 어디 아픈 곳은 없니? 민지는 눈물을 글썽이며 고개를 저었어요. 할아버지의 거친 손을 잡고 따뜻함과 안전함을 느꼈죠. 운전자가 차에서 내렸어요. 얼굴은 창백했죠. 죄송합니다. 일부러 그런 게 아니에요. 아이를 못 봤어요. 할아버지 김은 고개를 저으며 민지를 안고 앉았어요. 그는 누구도 탓하지 않고 아이가 안전하다는 사실에 안도했어요. 상황이 어느 정도 진정되자 할아버지 김은 민지를 인도 한쪽으로 데려가 차들을 피했어요. 다리에서 피가 났지만 전혀 신경 쓰지 않았어요. 대신 주머니에서 낡은 손수건을 꺼내 민지의 눈물을 닦아주었어요.
울지 마, 이제 괜찮아. 할아버지는 부드럽게 말했어요. 민지는 여전히 겁이 났지만 할아버지의 따뜻한 눈빛에 안심했어요. 할아버지는 숲속 나비 이야기를 해주며 민지를 달래려고 했죠. 지나가던 사람이 생수를 가져와 할아버지에게 건넸어요. 할아버지는 뚜껑을 따서 민지에게 주었어요. 마셔. 좀 나아질 거야. 한편 민지 가족은 딸을 찾아 헤매고 있었어요. 가정부에게 민지를 맡겼지만 아이가 혼자 나갈 줄은 아무도 몰랐죠. 지나가던 사람이 노숙자 할아버지가 여자아이를 데리고 있다는 말을 듣고 불이 나게 달려왔죠. 박성 씨와 이하나 씨가 도착했을 때 그들은 할아버지가 먼지투성이인 모습으로 민지를 안고 있는 것을 봤어요. 민지는 웃고 있었지만 그들은 그것을 보지 못했죠. 그들에게는 이 모습이 그저 두려움으로 다가왔을 뿐이었어요. 낯선 사람이 딸을 안고 있었으니까요. 이하나 씨는 급히 민지를 데려왔고 할아버지에게 화를 냈죠. 당신 무슨 짓을 한 거예요? 왜 여기서 아이를 데리고 있어요? 민지는 소리쳤죠. 엄마, 안 돼. 할아버지가 구해준 거야. 하지만 이하나 씨는 너무 당황해서 듣지 못했어요. 박성 씨는 의심스러운 눈으로 할아버지를 봤죠. 무슨 꿍꿍이로 내 딸을 데려가려고 한 거예요? 할아버지 김은 대답하지 않고 자신의 상처투성이인 손을 바라봤어요. 민지는 엄마 손을 잡고 울었어요. 엄마, 혼내지 마. 할아버지가 구해준 거야. 차에 치일 뻔했어. 지나가던 사람들은 수군거렸죠. 저 할아버지가 무슨 생각인지 누가 알아? 꽤 째조한 게 수상해. 할아버지 김은 해명할 수 없었어요. 목소리는 갈라졌고 행색은 남루했기에 아무도 믿어주지 않았죠. 그때 처음부터 상황을 지켜본 한 노인이 앞으로 나왔어요. 내가 다 봤어. 저 할아버지가 차에서 아이를 구한 거야. 저 할아버지가 아니었다면 아이는 여기 없었을 거야. 노인의 말에 사람들은 놀랐죠. 이하나 씨는 민지를 보았고 민지의 간절한 눈빛을 보고 결국 할아버지에게 물었어요. 민지야, 정말 할아버지가 구해준 거니? 민지는 고개를 끄덕이며 할아버지를 안았어요. 응, 엄마, 할아버지가 길에서 구해줬어. 할아버지는 나를 구하다가 다쳤어. 박성 씨는 할아버지에게 부끄러운 눈빛을 보냈어요. 죄송합니다. 오해해서. 혹시 다친 곳은 없으신가요? 병원에 모시고 갈게요. 하지만 할아버지 김은 약하게 웃으며 고개를 저었어요. 괜찮아요. 아이가 무사하면 됐어요. 그날 오후 평소에도 시끄러운 명동거리는 사람들이 몰려들어 더욱 혼잡했어요. 민지 가족은 할아버지 김 앞에 있었고 둘 사이에는 보이지 않는 의심의 벽이 있었죠. 민지와 목격자가 진실을 밝혔지만 사람들은 여전히 할아버지를 의심했죠.
이하나 씨는 여전히 할아버지를 못마땅하게 쳐다봤어요. 초라한 모습에 신뢰하기 어려웠죠. 민지가 아무리 할아버지가 은인이라고 해도 말이죠. 솔직히 말해봐요. 왜 여기 있었어요? 왜 우리 딸 주변에 있었어요? 이하나 씨는 여전히 의심스러웠죠. 할아버지 김은 그녀를 쳐다보며 슬픈 눈빛을 보냈지만 화내지 않았어요. 저는 그냥 노숙자일 뿐이에요. 아이를 해칠 이유가 없어요. 만약 구하지 않았다면 평생 양심의 가책을 느꼈을 거예요. 할아버지의 말에 분위기는 가라앉았지만 이하나 씨 부부는 더 당황스러워했어요. 박성 씨는 아내에게 말했죠. 하나, 우리가 오해했나 봐. 하지만 지금 중요한 것은 민지가 안전하다는 거야. 하지만 사람들은 쉽게 넘어가지 않았죠. 한 노파가 할아버지를 손가락질하며 말했어요. 저 사람이 무슨 음모를 꾸미는지 누가 알아? 저렇게 꾀죄죄한 게 수상해. 다른 사람은 말했죠. 맞아, 혹시 아이를 납치하려다 들키니까 영웅 행세하는 거 아냐? 악의적인 말에 할아버지 김은 고개를 숙였고 떨리는 손으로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가난한 모습 때문에 사람들에게 믿음을 얻을 수 없다는 것을 알았으니까요. 민지는 소리쳤어요. 아니야, 할아버지 나쁜 사람 아니야. 할아버지가 구해줬어. 할아버지는 너무 착해. 아이의 말에 사람들은 약간 놀랐지만 여전히 수군거렸죠. 민지는 순수한 마음으로 할아버지의 은혜를 알기에 할아버지가 억울하게 대우받는 것을 참을 수 없었어요. 민지는 엄마 손을 잡고 울며 말했죠. 엄마, 왜 다들 할아버지를 못 믿어? 할아버지는 나를 구하다가 다쳤잖아. 할아버지가 없었으면 나는 여기 없었을 거야. 이하나 씨는 딸의 말에 마음이 아팠어요. 아이를 잃을까봐 두려워서 함부로 다른 사람을 의심했던 자신이 부끄러웠죠. 할아버지의 손이 낡은 수건으로 대충 감겨 있는 것을 보고 마음이 아팠어요. 이하나 씨는 민지를 안고 할아버지에게 다가가 말했죠. 죄송합니다. 아까 너무 화가 났어요. 아이를 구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박성 씨도 할아버지에게 말했어요. 저희가 오해해서 죄송합니다. 정말 큰 은혜를 입었습니다. 사람들은 여전히 자리를 뜨지 못하고 할아버지 김을 바라보았죠. 민지 가족이 당황해하는 모습을 보고 할아버지는 고개를 저었어요. 괜찮아요. 오해받는 것에 익숙하니까요. 가난하고 꾀죄죄한 노숙자는 누가 믿어주겠어요? 박성 씨는 할아버지의 진심을 느끼고 물었어요. 여기서 얼마나 오래 사셨나요? 예전에는 무슨 일을 하셨나요? 할아버지 김은 슬프게 웃었어요. 예전에 저도 가족이 있었어요. 두 아들이 있었죠. 하지만 가난해서 먹여 살릴 수 없었고 아이들은 더 나은 삶을 찾아 떠났어요. 그리고 돌아오지 않았죠. 그래서 저는 다른 사람들의 도움으로 살고 있습니다. 할아버지의 말에 사람들은 조용해졌고 그를 비난했던 사람들은 그에게 더 연민을 느꼈죠.
할아버지의 이야기는 박성 씨 가족에게 큰 깨달음을 주었어요. 아무리 부자라도 딸에게 소홀했다는 것을 깨달았죠. 이하나 씨는 남편에게 말했어요. 우리가 너무 일만 했어. 아이의 웃음을 볼 기회를 놓칠 뻔했어. 박성 씨는 아내의 손을 잡고 후회스러운 눈빛으로 할아버지를 바라봤어요. 할아버지, 앞으로 저희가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은혜를 갚고 싶은 것도 있지만 할아버지는 더 나은 삶을 누리실 자격이 있으니까요. 할아버지 김은 놀랐어요. 저는 이런 삶에 익숙해요. 다른 건 필요 없어요. 그저 저를 믿어주시면 충분해요. 잠시 후 박성 씨 가족은 할아버지를 집으로 데려가서 치료해주기로 했어요. 할아버지의 완강한 거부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고집을 꺾지 않았죠. 그들은 이 친절한 노인에게 보답하고 싶었으니까요. 차를 타고 집으로 가는 동안 민지는 할아버지의 손을 꼭 잡고 말했어요. 할아버지, 이제 어디 가지 마세요. 할아버지는 저의 영웅이니까요. 할아버지 김은 아무 말 없이 미소만 지었어요. 그의 마음속에는 오랜만에 따뜻함이 밀려왔죠. 할아버지를 집으로 모셔온 후 박성 씨 가족은 할아버지의 희생과 선함을 더욱 깊이 깨달았어요. 거실에서 할아버지의 다리를 치료했고 이하나 씨는 따뜻한 죽을 가져왔죠. 민지는 옆에서 할아버지, 빨리 나으세요 라고 말했죠. 할아버지 김은 가족을 바라봤어요. 부유하고 따뜻한 가족이었지만 이상하게도 거리감을 느끼지 못했죠. 그의 눈빛은 왠지 그리움으로 가득 차 있었고 예전 가족을 떠올리는 것 같았어요. 치료가 끝나자 할아버지 김은 자신의 삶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예전에는 저도 가정이 있었어요. 고향에서 가난하지만 평화롭게 살았죠. 저는 목수였고 아내는 장에서 채소를 팔았어요. 우리에게는 두 아들이 있었는데 큰 아들은 준이고 작은 아들은 태였죠. 아이들은 우리 부부의 자랑이었어요. 여기까지 말하고 할아버지는 목이 메었어요. 민지는 물었죠. 그럼 두 분은 어디 계세요? 할아버지 김은 고개를 숙였고 눈물이 흘러내렸어요. 아들들이 자라서 돈이 없어 학교에 못 보내게 되었어요. 아이들은 돈을 벌러 떠났고 편지를 보내오며 돌아오겠다고 했지만 점점 편지는 뜸해지더니 결국 사라졌죠. 저는 아이들이 가난한 삶으로 돌아오고 싶지 않다는 것을 알았어요. 아이들을 탓하지 않아요. 그저 잘 살길 바랄 뿐이죠. 할아버지의 이야기에 이하나 씨는 눈물을 흘렸어요. 그녀는 딸을 바라보며 혹시 바쁜 자신과 남편 때문에 민지가 외로워할 수도 있다고 생각했죠. 부족함 없이 살아도 말이죠. 할아버지 김의 이야기는 박성 씨 가족에게 큰 깨달음을 주었죠. 그날 이후로 그들은 딸에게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하기로 결심했어요.
아침에는 박성 씨가 일찍 일어나 직접 아침을 준비했고 오랜만에 가족들과 식사를 같이 했어요. 아빠, 오늘은 왜 일찍 안 가세요? 민지가 물었죠. 박성 씨는 웃으며 민지의 머리를 쓰다듬었어요. 오늘은 민지 학교 데려다 주고 싶어서. 이하나 씨도 변했죠. 매일 밤 민지와 책을 읽고 이야기를 나누며 민지가 혼자 방황하지 않도록 했어요. 할아버지 김은 박성 씨 가족의 일원이 되었어요. 처음에는 민폐를 끼칠까봐 거절했지만 민지의 간절한 부탁에 거절할 수 없었죠. 할아버지, 여기 같이 있어요. 할아버지는 저의 영웅이잖아요. 매일 민지는 할아버지 곁에 붙어 다녔어요. 할아버지의 옛날 이야기, 두 아들 이야기, 옛날 추억을 듣는 것을 좋아했죠. 어느 날 민지는 색연필과 작은 수첩을 할아버지에게 주었어요. 할아버지, 그림 그려주세요. 할아버지 그림 갖고 싶어요. 늙은 손이 떨렸지만 할아버지는 민지를 위해 그림을 그렸죠. 큰 눈을 가진 소녀와 백발 노인이 함께 서 있는 그림이었어요. 이건 할아버지랑 민지 그림이야. 이 그림 보면서 할아버지 기억해? 할아버지는 말했어요. 민지는 그림을 안고 웃으며 말했죠. 평생 간직할 거예요. 할아버지의 용감한 행동은 온 동네에 퍼졌어요. 그를 비난했던 사람들은 이제 존경스러운 눈빛으로 그를 바라봤죠. 어느 날 박성 씨 집 근처 식당 주인이 할아버지를 방문했어요. 그는 음식을 가지고 와서 말했어요. 이야기 들었습니다. 정말 대단하십니다. 작지만 받아주십시오. 뿐만 아니라 동네 사람들은 할아버지의 낡은 집을 수리해 주었죠. 할아버지는 박성 씨 집에서 지내지만 혹시 필요할 때 돌아갈 곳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했거든요. 어느 날 저녁, 가족 모두 저녁 식사를 할 때 박성 씨가 할아버지에게 말했어요. 할아버지, 이제부터 할아버지는 저희 가족입니다. 아무 걱정 마세요. 그동안 힘든 일들 보상해드리고 싶습니다. 할아버지는 눈시울이 붉어지며 울먹였어요. 평생 혼자라고 생각했는데 고맙다. 가족을 만들어줘서. 민지는 옆에서 할아버지 손을 잡고 말했죠. 할아버지는 저의 할아버지잖아요. 할아버지 너무 사랑해요. 할아버지 김은 박성 씨 가족을 만난 후 더욱 행복하게 지냈어요. 따뜻한 보살핌은 그의 마음을 녹였죠. 박성 씨 부부는 할아버지에게 가족의 일원이라는 정을 주었죠. 어느 날 아침 할아버지가 마당을 쓸고 있을 때 이하나 씨는 새 옷을 가져왔어요. 할아버지, 새 옷이에요. 이제 낡은 옷은 입지 마세요. 할아버지 김은 옷을 보고 손을 떨었어요. 고맙지만 저는 이런 옷이 불편해요. 익숙해져서. 이하나 씨는 웃으며 옷을 할아버지에게 건넸어요.
할아버지는 가족이니까요. 편하게 생각하세요. 민지도 할아버지가 영웅이라고 하잖아요. 민지는 달려와서 할아버지 손을 잡고 말했어요. 이 옷 입으세요. 아빠처럼 멋진 슈퍼맨 같아요. 할아버지는 처음으로 진정한 가족이 되었다는 것을 느꼈어요. 그 후 할아버지 김은 박성 씨 가족의 일원이 되었어요. 할아버지는 매일 아침 박성 씨와 함께 정원을 가꿨어요. 박성 씨는 할아버지가 쉬라고 했지만 익숙해져서요. 안 하면 심심해요. 라고 했죠. 밤에는 민지에게 옛날 이야기를 해주었어요. 민지는 할아버지의 품에 안겨 이야기를 듣고 질문했어요. 할아버지, 왜 이야기는 착한 사람 많은데 현실에는 나쁜 사람이 많아요? 할아버지는 민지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말했어요. 세상은 양면이 있단다. 하지만 착한 사람들이 꼭 이긴다고 믿는단다. 그날 내가 너를 구하지 않았다면 평생 후회했을 거야. 할아버지의 말은 민지뿐만 아니라 박성 씨 부부에게도 깊은 울림을 주었죠. 시간이 흘러 할아버지의 깊은 마음을 안 박성 씨 가족은 할아버지에게 특별한 것을 선물해주고 싶었어요. 어느 날 박성 씨가 할아버지에게 말했죠. 할아버지, 아들들을 찾아드릴까요? 혹시 돌아올 생각을 하고 있을지도 모르잖아요. 할아버지는 고개를 저었어요. 괜찮아요. 그들은 이미 저를 잊었을 거예요. 하지만 지금은 좋은 가족이 있으니 괜찮아요. 하지만 박성 씨는 포기하지 않았죠. 박성 씨는 친구들과 지인, 소셜미디어를 이용해서 아들들을 찾았어요. 몇 주 동안 찾은 끝에 큰 아들 준이 전라남도에서 일하고 있다는 것을 알았죠. 박성 씨는 할아버지를 데리고 아들 준이를 만나러 갔어요. 처음에는 거부했지만 민지의 애원에 결국 동행하게 되었죠. 경기도 한 공장 앞에서 차가 멈추자 할아버지 김은 중년 남자의 익숙한 모습을 보고 몸이 굳었어요. 그 사람은 바로 큰 아들 준이었죠. 아들 역시 아버지를 알아보고 달려왔어요. 손을 떨면서 말했죠. 아버지, 아버지세요? 죄송해요. 이렇게 오랜 시간이 지났는데 못 찾아뵈어서. 할아버지 김은 눈물을 흘리며 아무 말도 못하고 손을 들어 아들의 얼굴을 어루만졌어요. 꿈이 아니라는 것을 확인하고 싶었거든요. 부자는 공장 한가운데서 뜨겁게 포옹했고 주변 사람들은 감동에 휩싸였죠. 아들 준과 재회한 것은 할아버지 김의 인생의 새로운 시작이 되었어요. 준이는 가족을 이끌고 고향에 돌아가 아버지를 모시겠다고 했죠. 하지만 할아버지 김은 이렇게 말했죠. 네 얼굴을 봐서 정말 기쁘다. 하지만 지금은 새로운 가족이 있어. 그들은 나를 가족처럼 돌봐줘. 나는 그들을 떠나고 싶지 않아.
준이는 아버지의 마음을 이해했고 할아버지에게 따뜻한 삶을 선물해준 박성 씨 가족에게 감사를 표했죠. 덕분에 아버지가 남은 생을 행복하게 보내실 수 있게 되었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아들 준과 재회한 후 할아버지의 삶은 더욱 완벽해졌죠. 시간이 흐른 후 동네 사람들은 할아버지에게 친척이 한때 노숙자였던 할아버지 김은 존경과 사랑을 받는 사람이 되었죠. 어느 날 오후 할아버지가 뒷마당에서 민지에게 이야기를 해줄 때 준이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준이는 감격에 찬 목소리로 말했어요. 아버지, 좋은 소식이 있어요. 동생 태를 찾았어요. 충청도에서 일하고 있대요. 동생도 아버지를 만나고 싶어 해요. 할아버지 김은 몇 초 동안 아무 말도 못했어요. 할아버지는 눈물을 글썽이며 정말이냐? 아들은 괜찮니? 라고 물었죠. 준이는 네, 괜찮아요. 아버지를 빨리 찾아뵙지 못한 것을 후회하고 있어요. 라고 대답했어요. 그날 저녁 할아버지는 너무 감격하여 밤새도록 잠을 이루지 못했어요. 민지는 할아버지 곁에 앉아 손을 잡고 말했죠. 할아버지, 가족이 곧 다 모이겠네요. 저는 정말 기뻐요. 며칠 후 작은 아들 태가 돌아왔어요. 험하게 세월을 보낸 모습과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으로 가득 찬 눈빛을 보였죠. 20년 만에 세 부자가 한 집에 모였죠. 태는 고개를 숙였고 목소리는 떨렸어요. 아버지, 죄송해요. 제가 아버지를 떠나서 잊고 살았어요. 할아버지 김은 아무 말 없이 태를 안았어요. 모든 고통과 원망은 그 순간 녹아내린 것 같았죠. 살아있고 건강하다면 그것으로 됐다 라고 할아버지는 말했어요. 박성씨 가족과 민지는 눈물을 흘리며 그 모습을 지켜봤죠. 민지는 박수를 치며 할아버지에게 두 아들이 생겼다. 나도 같이 놀 수 있는 두 삼촌이 생겼다 라고 기뻐했어요. 가족과 재회한 후 할아버지 김은 박성씨 가족과 함께 살기로 결정했어요. 그곳이 바로 자신이 행복을 찾은 곳이니까요. 준이와 태도 자주 할아버지를 찾아와 선물을 주고 이야기를 나누었죠. 어느 날 오후 할아버지는 박성 씨와 연못가에 앉아 석양을 바라보며 박성 씨의 손을 잡고 조용히 말했어요. 저에게 가족을 선물해 주어서 감사합니다. 당신이 없었다면 고독 속에서 죽었을 거예요. 박성 씨는 미소를 지으며 할아버지 손을 잡았어요. 할아버지는 저희 가족입니다. 할아버지가 저희에게 인간적인 가치를 가르쳐 주셨어요. 그 후 할아버지 김은 매 순간을 소중히 살았죠. 그는 민지에게 이야기와 그림을 선물했고 사람들과 삶의 지혜를 나누었어요. 할아버지의 삶은 끝을 향해 달려갔지만 의미와 행복으로 가득 차 있었죠.
어느 화창한 날 아침 가족 모두 뒷마당에 모였어요. 할아버지 김은 민지를 무릎에 앉히고 박성 씨와 이하나 씨는 그의 옆에 앉았어요. 아들 준이와 태도 함께였죠. 오랜 세월이 흐른 후 비로소 가족을 완성했다는 것을 느꼈죠. 민지가 갑자기 큰 소리로 말했어요. 사진 찍어요. 우리 가족 예쁜 사진 가지고 싶어요. 가족은 웃으며 함께 사진을 찍었어요. 할아버지의 눈은 표현할 수 없는 행복으로 빛났죠. 이야기는 할아버지 김이 마루에 앉아 석양을 바라보는 모습으로 끝났어요. 화면에는 이런 문구가 나타났어요. 가족은 핏줄만이 아닌 사랑, 나눔, 그리고 인간미가 있는 곳입니다. 때로는 작은 행동 하나가 한 사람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당신은 선행과 인간미가 삶을 바꿀 수 있다고 믿으십니까? 이 이야기는 당신의 마음을 울릴 것입니다. 좋아요를 눌러 이 메시지를 공유하고 댓글을 통해 당신의 감정을 나눠주세요. 그리고 영상을 공유하여 더 많은 사람들이 사랑의 기적을 경험할 수 있게 해주세요. 채널 구독을 통해 다른 감동적인 이야기들을 놓치지 마십시오.